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읽겠습니다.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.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? 아멘. 네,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시면 당연히, 어, 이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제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. 자기 스스로의 마음을 확실하게 정할 수 있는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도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요 말씀의 본래 가르침은 아마도, 어, 그러니까, 어, 그걸 하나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. 하나님은 이제 본인의 뜻과 마음과 그리고, 어, 계획을 정하셔서 그것을 실행하시는 분이시죠. 그렇죠? 그리고 모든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죠. 그러니까 그걸 하실 수 있는, 넌 못하지? 그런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잖아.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 라고 하는 거를 이제 가르치고 싶은 게 오늘 말씀의 원래 내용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. 아, 비록 오늘 말씀에 그 문자적으로 부합하지는 않더라도 이 기준에 합당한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. 당연히 <laughs> 다른 사람이 나올 수 없죠. 당연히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께서는요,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, 어, 확정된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죠. 보여주셨죠. 어, 어, 자기에게 이제 죄는 없기 때문에, 예수님께 죄는 없기 때문에 스스로의 죄를 씻는다는 요게 문자적으로 부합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. 그렇죠? 사역 내내도 이제 보시면은 내 죄가 이제 해결되었다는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사람을 고치시기도 하고, 근데 이제 그런 걸 더 넘어서 그냥 온 인류의 죄를 깨끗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. 어, 그렇게 우리에게 예수님의, 아, 삶을 보여주셨고 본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분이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그 삶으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아, 오늘 말씀의 이 의미를 조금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 불가능할 겁니다. 사람이 이거를 해낸다는 게 아주 힘들고 어려울 겁니다. 하지만 우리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, 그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내 마음을 그리스도에게로 계속해서 정해야 합니다. 이제 예수님을 믿고 깨끗해진 내가 더 이상 죄 가운데로 다시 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
혹여 다른 사람의 죄를 보게 되었을 때 그 죄가 나에게 어, 행해졌을 때 아, 그것들을 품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. 요거 오해하지 마십시오. 그냥 그대로 용서해야 된다. 이거랑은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. 아, 별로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고요. 하지만 그 죄에 대해서 측은하게 여기고 그 사람을 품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. 마치 예수님께서 죄인 되었던 우리를 위해 내려오셨던 것처럼 말이죠. 이것들이 당연히 어렵죠. 당연히 어려운데 완벽히 할 수는 없을지 모릅니다. 하지만 계속해서 그 그리스도의 본을 내가 따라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노력이 나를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만들어줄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이 노력을 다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